2025년 6월 12일 미국 달러화 가치가 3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하락하며 월가에서는 달러 약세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달러 인덱스는 97.61까지 떨어졌고 이는 물가 상승률 둔화가 주요 원인으로 지목된다. 5월 소비자 물가와 생산자 물가가 모두 예상치를 밑돌며 시장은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 물가 둔화는 기업들의 사전 수입, 관세 효과 반영, 시차, 소비 둔화 등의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전문가들은 계절적 요인과 함께 달러가 기술적 하락 국면에 진입했을 가능성도 제기하며 추가 하락 여지를 언급한다. 여기에 미 하원의 보복성 세금 조항 추진은 외국인 투자자들의 달러 자산 회피를 불러올 수 있어 하락 압력을 더한다. 반면 미국 국채의 높은 금리는 달러 반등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전망도 있다.